4장. 타오르는 소용돌이. 돌이킬 수 없는 불행은 생각해보면 아주 작은 것에서 출발했다. 이를테면 누구나 흔히 쓰는 폭 5mm의 수정 테이프 같은 것. 2학기 중간고사가 끝나고 현직 학교교사의 비위 행위가 신문에 보도되었을 때만 해도 나는 별 관심이 없었다. 우리 학교 중간고사 문제지가 사설학원에 유출된 큰 사건인데도 그랬다. 제보자는 알 수 없었는데 기자 아빠를 둔 애가 알렸다는 얘기도 있고 다른 선생님이 언론사에 양심선언을 했다는 소문도 있었다. 어찌되었든 그런 일조차 그들만의 소동처럼 느껴졌다. 나는 사랑에 빠져 있었으니까. 순신과 나는 거의 매일 만나 시간을 보냈다. 곁에 설 때마다 순신에게서는 일종의 서울 냄새가 났다. 내가 그렇게 말하면 동물스럽다며 질색했지만 나는 우리도 결국 동물뿐이라고 더 짓궂게 응수했다. 순신은 원서동에서 가장 먼저 반소매 티셔츠를 입었고 가장 자주 삼선 슬리퍼를 신었으며 가을이 다갈 때까지 반바지 차림인 애였다. 그렇게 가볍게 동네를 누비는 몸에서는 이제 더 이상 나를 쓸쓸하게 만들지 않는 한강의 아침 냄새가 났다. 지난 밤 도시의 잔유물을 모두 품고 가볍게 흘러가는 청량한 낙관의 향 같은 것. 성큼성큼 걷다가 내 말을 자세히 듣기 위해 고개를 숙이면 목덜미에서는 젖은 보도블록에서 나는 차분한 흙냄새가 맡아졌다. 그러면 나는 손을 거기에 대고 일정한 간격으로 뛰는 맥박을 느껴보곤 했다. 사랑하는 사람이 엄마처럼 죽지 않고 이렇게 특별한 자기 냄새를 내며 내 옆에 살아있는 게 좋았다. 순신은 늘 공중공중 뛰면서 내게 왔고 일단 손부터 잡은 다음 왜 그런지 내 코를 한번 비틀며 오늘도 공부 열심히 했지? 하고 물었다. 한창 먹을 때인 우리는 주로 뷔페를 들락거렸는데 서울에는 대식가를 위한 다양한 뷔페들이 차고 넘쳤다. 소고기 뷔페, 피자 뷔페, 샐러드 뷔페, 초밥 뷔페, 떡볶이 뷔페, 연어 뷔페, 샤브샤브 뷔페, 9,900원 뷔페. 하숙집에서 아침과 점심을 거르며 벼르다가 순신과 함께 그런 음식들 앞에 서면 먹기도 전에 포만감이 들곤 했다. 내게는 그 사람이 원서동에서 일군 가장 특별한 성취처럼 느껴졌다.
먹성 좋은 순신도 단무지만은 절대 먹지 않았다. 어려서 엄마가 식당 할 때 재사용하는 걸 많이 봐서 그런다고 했다. 남은 반찬은 다 버리는 정직한 식당이라고 쓰여있는 가게에서도 절대 먹지 않았다. 대체 단무지 없이 어떻게 짜장면을 먹는 거야? 내가 물으면 순신은 짜장면을 입안으로 우겨 넣으며 상관없어 라고 당당히 말했다. 내가 만약에 네 앞에서 단무지를 먹으면 헤어지자는 신호인 줄 알아. 난 그만큼 그게 싫으니까. 괜찮네. 서로 예의도 지킬 수 있고. 나는 일부러 단무지를 두 개씩 집어먹으면서 답했다. 너는 어떻게 할 건데? 헤어진다는 상상만으로도 두려움이 몰려왔지만 내색은 하지 않았다. 나약함을 감추는 건 내 마음과 몸의 습관처럼 배어 있었다. 순신에게도 마찬가지였다. 어떤 최종의 마음까지는 내보이지 않았다. 그건 의지의 문제가 아니라 방법을 몰랐던 데 가까울 것이었다. 누군가에게는 그런 것이 너무 어려웠다. 슬프면 슬프다고, 상처가 있으면 상처가 있다고, 떠날까봐 두려우면 두렵다고 말할 수가 없었다. 나는 고전적으로 머리를 자를게. 와, 정말 신선하다. 순신이 장난스럽게 놀렸다. 헤어질 때마다 우리는 동네 느릅나무 밑에서 최대한 오래 포옹했다. 그러고 나서야 나는 낙원하숙으로, 순신은 자기 집으로 돌아갔다. 그렇게 헤어졌어도 완전히 떨어져 있는 건 아니었다. 바람이 크게 불어 동네 어딘가에서 쓰레기통 같은 것이 구르면, 어느 성질 나쁜 운전자가 적막한 고궁 앞에서 경적을 울려대면, 창덕궁 솔부엉이가 밤에 담장 가까이에서 울거나 행인이 큰 소리로 통화하며 골목을 걸어가면 순신도 이 소리를 듣겠구나 싶었다. 그러면 우리는 떨어졌다가도 소리의 파장으로 다시 이어지는 셈이었다. 며칠 지나자 중간고사 문제지를 빼돌린 교사가 누구인지 알려졌다. 좀 충격적이기는 했는데 아이들이 푸토벤이라 부르며 따르는 수학교사였기 때문이었다. 반백의 곱슬머리를 한 얼굴이 푸들과 베토벤을 닮았다고 해서 붙은 별명이었다. 20년을 근속해 학교 터줏대감인 그는 농담을 잘했고 수업 시간이면 오케스트라를 통솔하는 지휘자처럼 아이들을 휘젓고 다녔다.
어려운 공식이 나올 때마다 Oh my God 하고 다 함께 외치자고 했다. 우주의 비밀을 풀 수 있는 수학 공식들은 인간이 발견한 것이 아니라 신의 선물이고, 그러니 인간이 아무리 어려운 문제를 내도 결국 풀리게 되어 있다는 것이었다. 궤변이지만 애들은 재미있어 했다. 즐겨 입었던 체크무늬 폴로셔츠, 유선노트에 쓰듯 기울어짐 하나 없이 줄이 맞던 칠판의 숫자들, X와 Y 같은 미지수들. 개중에는 판서가 멋져서 포토벤을 좋아한다는 애들도 있었다. 나 역시 좋은 수학 선생을 만났다고 생각했다. 학원을 다닐 수 없는 나에게는 선생님들이 너무 중요했으니까. 이미 선행학습을 해서 정작 수업 시간에는 잠을 자두는 애들과는 전혀 다른 조건이었다. 나 사실 엄마한테 들은 적 있어. 안나가 점심을 먹으면서 소곤댔다. 푸토벤이랑 학원이랑 연관 있다고. 그래서 그렇게 들어가기가 힘들었던 거야. 학원비도 비싸고 심지어 성적도 고쳐준다는 말이 있어. 컴퓨터로 채점하는 성적을 어떻게 고친다고 그래. 말도 안 된다. 나는 안나의 말을 한 귀로 흘려들으면서 순신과 문자를 주고받았다. 그날이 내 생일이라 홍대에 있는 초밥 뷔페를 갈 생각이었다. 안나에게도 말하지는 않았는데 주민등록과 달라 집에서만 챙기는 생일이기도 했고 서로 생일을 챙겨주자면 나로서는 많이 부담될 돈을 써야 했기 때문이었다. 아이들은 외국산 화장품이나 티셔츠를 선물로 주고받았고 때마다 유행하는 브랜드도 자주 바뀌었다. 그걸 쫓아가느니 나는 생일 같은 건 챙기지 않는다고 시크하게 말하는 편을 택했다. 누굴까? 안나가 눈을 반짝였다. 금세 미간에 주름이 잡히고 한쪽 뺨이 미세하게 실룩였다. 뭐가? 답안지까지 고쳐줄 만큼 특별 대우받는 애들. 대체 돈을 얼마나 받았기에 포토벤이 그토록 충성한 거냐고. 차 한 대 값이라도 받았나? 그날은 학교가 어수선해 그런지 종례가 생략되었고 나는 얼른 가방을 메고 교실을 뛰쳐나왔다. 운동장을 가로지르는데 웬일인지 종이 치자마자 빠져나와 같이 걷고 있는 백과 리사가 보였다. 마음이 급해 앞지르는 순간 백이 쟤 너랑 같이 사는 촌애 아니니? 하고 들으라는 듯 한마디 내뱉었다. 나더러는 두고두고 당부를 하더니 말하고 다닌 거야 싶어 어이가 없었지만 당장은 따질 시간이 없었다. 홍대 입구까지 가자면 1시간은 걸리니까.
그렇게 해서 교문을 나오자마자 나는 그 자리에 우뚝 멈춰버렸는데 장미다발을 든 순신이 서 있었기 때문이었다. 어색하게 손을 흔들며 웃고 있어서 이런 마중이 걔가 준비한 생일 이벤트라는 사실을 알 수 있었다. 당황스러운 건 내 마음이었다. 나에게는 심한 거부감, 당혹감 같은 것이 일었다. 그게 수업이 끝나자마자 오느라 순신이 입고 있는 학교 이름이 또렷하게 박힌 교복 때문이었다는 것을 지금도 아프게 기억한다. 그래서 웃으며 반겨주지 못했다는 것을. 미소가 서서히 가시며 순신은 내 표정을 살폈다. 지금도 가끔 기억 속으로라도 손을 내밀어 안쓰럽게 어루만져주고 싶은 얼굴이었다. 초내라 공돌이랑 연애하네? 백이 큰 소리로 말하며 지나갔고 나는 손을 뻗어 걔 가방 손잡이를 확 잡았다. 백은 뒤가 들린 채 어어 하다가 엉덩방아를 찧었다. 리사는 가만히 서서 사태를 지켜볼 뿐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씨발년아, 말 곱게 해라. 그렇게 쏘아붙이고 돌아서자 당황한 순신이 이름을 부르며 나를 쫓아왔다. 초밥 뷔페는 우리가 가본 어떤 뷔페보다 근사하고 비쌌지만 둘 다 몇 접시 먹지 못했다. 나는 하얀 레이스 종이에 포장된 장미를 그때야 전해받았다. 꽃의 개수는 내 나이만큼이었는데 절반쯤은 시든 채였다. 미안해. 뭐가? 나는 꽃송이를 손으로 계속 일으키며 물었다. 네 표정이 어둡잖아. 자기 옷에 먹물 한 방울 튀는 것도 부모에게 일러바쳐 못살게 구는 애가 자빠지기까지 했으니 나를 어떻게 할까 걱정된 건 사실이었다. 하지만 순신에게 그런 말을 구구절절 늘어놓고 싶지 않았다. 뭐라고 설명해야 하지? 순신은 자기 마음을 전하기 위해 어느 때보다 고심했다. 긴장했는지 젓가락을 꽉 쥔 손가락이 눈에 들어왔다. 그냥 내가 나인 게 미안하다. 나는 고개를 숙이고 한 점 남은 연어로를 보다가 팔짱을 끼고 정작 마음과는 다른 말을 꺼냈다. 대학은 안 가? 공부하면 되잖아. 순신은 손을 풀어 무릎 위에 올려놓고 나를 가만히 바라보았다.
누구나 그럴 수 있는 건 아니야. 노력하지 않는 거지. 노력하면 왜 안 돼? 변명이지. 운 좋은 사람들은 꼭 그렇게 말하더라. 우리는 서로를 바라보다가 시선을 비꼈다. 계산을 하고 식당을 나왔고 안국역 출구로 나오자마자 인사도 없이 헤어졌다. 우리가 만난 이래 가장 냉랭한 밤이었다. 그날 이후의 기억은 어떤 것은 상세하고 어떤 것은 듬성듬성 잘려있다. 심리상담사는 방어기제가 작동하기 때문이라고 했다. 그렇다고 트라우마가 사라진 건 아니라서 말로 꺼내 질서화하지 않는 한 반복적으로 문제가 되리라고. 슬픔을 어떻게 질서화할까? 나이가 훨씬 들고 나서도 나는 그 부분에서는 자신이 없었다. 슬픔은 안개 같은 것이라서 서 있으면 스스로의 숨결조차 불확실해지는데 며칠간 나는 백이 안갚음을 하리라는 생각에 잠을 이루지 못했다. 문자 할머니가 무슨 일이 있느냐고 먼저 물을 정도로 태가 났다. 우리는 화단 앞에 쪼그리고 앉아 대화했다. 마당 구석에는 빨래가 끓고 개망초가 비스듬히 쓰러진 채로 노란 잎을 방긋 내고 있었다. 리사와 관련된 일이기에 솔직히 얘기할 수는 없었다. 할머니는 어쨌든 리사의 할머니이고 그러면 가족 편을 들 테니까. 나는 그냥 공부가 힘들고 강화가 그립다고만 말했다. 그러자 할머니는 편지를 써보라고 권했다. 할머니도 도쿄가 그리울 때 그렇게 했다고. 마음만 내키면 메신저나 문자 메시지로 얼마든지 용건을 전할 수 있는데 편지라니. 답장은 왔어요? 전쟁 전에는 왔고 전쟁 후에는 받지 못했지. 그렇다면 은혜에게 편지를 써야 하나. 하지만 뭐라고 쓰나. 절교까지 하고 와서 서울 유학을 해보니 이따금 출몰하는 강화 바다의 해파리처럼 독을 품은 애들이 천지야. 아니, 그렇게 구체적으로 적시하기도 힘든 마냥 나쁜 것들이 너울대. 네가 괴로워야 내가 산다는 막무가내의 아기들이 말이야. 물이 끓어넘치는 소리가 났고 할머니는 긴 집게를 들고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 빨래를 뒤집으러 갔다.
포토밴이 빼돌린 중간고사 시험지를 미리 본 사람은 20명 정도였고 거기에는 내 이름도 들어가 있었다. 과학실 청소를 다녀오다가 학년 주임에게 불려가 그 얘기를 들었을 때 나는 내 귀를 의심했다. 나 따위가 이름만 들었을 뿐 근처도 가보지 못한 학원에서 어떻게 그런 정보를 얻었다는 말일까? 리사가 보여줬다고 얘기하던데 뭘. 둘이 같이 산다며? 네. 아니요. 아닌데요. 나는 너무 놀라 뭐가 아닌지 맞는지도 구분해 답할 수 없었다. 충격으로 혓바닥이 딱딱하게 굳는 느낌이었다. 뭐가 아니야? 같이 안 살아? 아니, 같이 살아요. 근데 아니에요. 저는 안 봤어요. 그러자 학년 주임은 짜증스럽게 볼펜을 내던졌다. 나도 니들 데리고 이런 거 하기 싫어 죽겠다. 우리 사학이랑 웬수가 졌는지 그놈의 신문사가 애들 시험지 하나 때문에 난리를 치고. 수습은 될 테니까 그냥 여기 사인하고 기다려. 나는 사인하지 않겠다고 버텼다. 학년 주임은 얼굴을 굳히며 이 사태가 빨리 진정되어야 연합고사 준비도 할 수 있다고 으름장을 놨다. 관련된 애들뿐 아니라 다른 애들까지 피해보고 있다고. 자기가 너무 골치가 아프다고. 근데 저는요, 진짜 본 게 없어요. 아무것도 본 적이 없어요. 리사가 전달해줬다는데 너 왜 씨알도 안 먹힐 거짓말을 해? 경찰에 넘겨야 정신 차리겠어? 그래도 계속 도리질 치자 학년 주임은 내일 다시 얘기하자고 물러섰다. 나는 복도를 내달려 수업 중인 리사네 반 문을 열었고 백과 나란히 앉아있는 리사와 눈이 마주쳤다. 리사는 무표정했고 백은 입을 약간 실룩였다. 다시 문을 닫은 나는 교실로 돌아와 교과서를 펴는 것도 잊은 채 책상만 내려다보았다. 급식 시간에도 밥을 먹지 않고 엎드려 있다가 낙원하숙으로 돌아왔다. 그리고 리사가 하교하기를 기다렸다. 해가 지고 나서도 형광등은 켜지 않았다. 시간은 길고도 길었다. 학교에서 돌아온 리사는 가방을 내려놓고 욕실에 가서 씻은 다음 들어와 책을 폈다. 그 태연함이 나를 질리게 했다.
왜 그런 거야? 나는 곧장 물었다. 뭘? 리사는 책상에서 눈을 떼지 않고 뒷모습으로만 내게 말했다. 왜 내가 시험지를 미리 봤다고 학교에 말한 거야? 봤잖아. 리사의 뒷모습은 흔들림 없이 당당했다. 내가 언제? 네가 수학 과목 걱정을 너무 많이 하는 바람에 내가 보여줬잖아. 리사와 나 둘 중 누가 정신이 나간 건지 순간 헷갈렸다. 방에는 한동안 침묵이 흘렀다. 2층 사모씨가 쿵쿵거리며 돌아다니는 소음이 들렸다. 중간고사 시험지가 유출된 거 아니고 학원 자료 100문제 중에 중간고사랑 같은 문제가 있었던 거라 별일은 없을 거래. 유민이가 그래. 유민이는 백의 이름이었고 나는 그때야 교문 앞에서 벌어진 일과 지금을 이어볼 수 있었다. 백이 시켰어? 나까지 물고 들어가라고? 리사는 책꽂이에서 문제집을 꺼냈고 손톱 거스러미를 떼내며 들춰보기 시작했다. 그러고 있는 리사의 뒷모습을 나는 한 시간은 바라본 것 같다. 그 밤 내내 바라본 것 같다. 응시가 끝난 시점이 기억나지 않을 정도로 오랜 세월 동안 그렇게 한 것 같다. 실제로는 몇 분이었겠지만. 너 사과 잘하니? 고개를 돌리지도 않고 리사는 그렇게 말했다. 가서 사과해. 미안해. 한마디면 된다더라. 나는 안국역에서 내려 정오 햇살을 받으며 걸었다. 여름과 가을의 햇살은 몸으로 떨어지는 각도가 미세하게 달랐다. 여름은 정수리 위에서 머물렀고 가을은 눈가에 걸쳐졌다. 그러면 사물이 또렷해지고 풍경은 짙어졌다. 나는 창경궁 담장을 따라 걷다가 이메일에 적힌 번호로 사모씨에게 전화를 걸었다. 김종서의 겨울비가 통화 연결음으로 들리더니 통화가 이루어졌다. 영두? 아니, 영두씨? 하며 되묻는 목소리에 반가움이 묻어났다. 사모씨는 시간 될 때 되도록 빨리 만나고 싶다고 말했다. 나와 상의할 것이 있다고. 저랑 상의를요? 그럴 게 뭐가 있어요? 낙원하숙 문제인데 처분하려고 내놨지만 끝끝내 마음에 걸리는 부분이 있어서. 뭐 별일은 아니야. 그냥 할머니 얘기도 하고. 부담은 갖지 마. 문자 할머니 잘 지내다 가셨죠?
어쩔 수 없이 마음이 아파왔다. 떠난 나를 설득하기 위해 추운 겨울날 할머니가 직접 강화까지 찾아온 날이 생각났다. 그게 우리의 마지막이었다. 응, 나중에는 잔류 일본인 양로원에 계셨다. 경주에 있는 잔류 일본인. 나는 할머니가 그렇게 불리는 것이 낯설었다. 사모 씨는 원소동에서 만나자며 열쇠를 가지고 가서 낙원하숙에 들어가 보게 해주겠다고 했다. 리사 명의의 집인 게 마음에 걸려 거절하자 어차피 집 상태도 점검해봐야 한다고 설명했다. 그렇게 내놓기만 할 게 아니라 집수리도 좀 해야 하는데 오래된 집이라 무섭게 샀거든. 아무튼 보고 얘기하자. 사모 씨 목소리에는 걱정과 함께 어떤 기대가 묻어 있었다.